혹시 여드름이 생기면 짜고 싶어지나요? 빨리 없애고 싶은 마음에 혼자서 뜯진 않으셨나요? 절대 혼자 압출하면 안 됩니다. 이런 흉터가 생기면 평생 고칠 수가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홍대에서 피부훈련소라는 여드름 전문 샵을 운영하고 있는 종장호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극심한 여드름 때문에 고통을 받았었는데요. 피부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자존감도 떨어지고 주변에선 씻고 좀 다니라는 말들을 했었어요. 고등학생 때는 알바에서 번 돈으로 화장품에 오백만 원씩 써보기도 했고 한의원도 가보고 피부과에서 약을 받아먹기도 했었습니다. 근데도 여드름은 조금 좋아질만 하다가 다시 안 좋아지고 조금 좋아질만 하다가 다시 뒤집히고 이런 악순환을 반복했어요. 그때 당시에 여자친구랑 데이트 일정이 생기면 여드름을 빨리 없애고 싶은 욕구가 들었습니다. 집에서 바늘과 면봉을 이용해서 혼자 압출하기도 했었어요. 그 결과 이런 패인 흉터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드름 셀프 압출에 대해서 위험성을 알리고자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여러분, 압출 관리 받으러 가는 건 비용도 부담스럽고 시간도 부담스럽고 귀찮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내가 짜버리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압출로 인해서 평생 지울 수 없는 패인 흉터가 생길 수가 있어요. 실제로 저희 고객님들 중에 패인 흉터 때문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쓰신 분들도 있는데 완치까지는 가기가 힘들다고 합니다. 실제로 제가 알아보니까 피부과에서도 패인 흉터 치료는 완치는 어렵고 오십 퍼센트 정도 치료를 목적으로 합니다. 그 말은 오백만 원에서 천만 원을 들여도 오십 퍼센트만 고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이제 셀프 압출이 얼마나 위험한 건지 아셨을 거예요. 그러면 정말 압출을 잘해주는 그런 피부샵을 찾으려면 어떤 기준을 통해서 찾아야 될까? 이게 되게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그 네 가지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압출 전에 자세한 피부 상담이 이루어지는 곳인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좋은 피부관리사는 압출 전에 피부 상태, 여드름 타입, 압출 가능 여부를 꼼꼼하게 확인합니다. 모든 여드름이 압출에 다 적합한 건 아니거든요. 피부 상태에 따라서 압출 대신 다른 방법을 제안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저희 피부훈련소는 쓰리디 피부 분석기까지 사용해서 피부 타입, 현재 상태, 앞으로의 관리 계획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로는 압출 후에 여드름 씨앗이 완전히 제거되었는지 확인시켜주는 것이에요. 여드름에 씨앗이 남아있으면 여드름이 재발할 가능성이 되게 높고 더 번지게끔 만들 수도 있어요. 때문에 압출 후에 이런 식으로 여드름 씨앗이 얼마나 빠졌는지 확인시켜주는 곳을 골라야 됩니다. 세 번째로는 한 번에 많은 양을 압출하지 않고 필요한 부분만 선별적으로 압출해주는 곳을 골라야 됩니다. 여드름 상태에 따라서 지금 당장에 압출을 못하는 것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까지 무리하게 압출을 하다 보면은 피부에 더 자극이 가게 되고 여드름이 더 번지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로는 압출할 때 과도하게 힘이 들어가진 않는지 이걸 확인해 보셔야 돼요. 전문가는 정확한 각도와 압력으로 여드름을 압출합니다. 너무 강한 압력은 주변 피부 조직에 손상을 줘서 여드름 흉터의 원인이 될 수가 있어요. 다시 정리하자면 첫 번째로 압출 전에 자세한 상담이 이루어지는지, 두 번째로는 여드름 씨앗이 완전히 뽑혔는지 확인해 주는지, 세 번째로는 한 번에 많은 양을 뽑진 않는지, 네 번째로는 과도하게 힘을 주지는 않는지, 이 네 가지를 확인해 주시면 압출 후 부작용이나 패인 흉터가 생기지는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는데요. 압출을 떠나서 홈 케어가 꼭 병행이 되어야 됩니다. 아무리 압출을 열심히 받고 관리실에 가서 열심히 관리를 받아도 집에서 하는 홈 케어가 동반되지 않으면 여드름은 절대로 좋아질 수가 없어요. 제가 지난 일 년 동안 오백 명의 피부를 고치면서 터득한 노하우로 피부 자료집을 만들었습니다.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통해서 저의 피부 자료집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꼭 피부 좋아져서 댓글로 자랑하러 와주세요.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